준비, 멘트바이, 큐!
안녕하세요, 정윤서입니다. 어, 이번 휴가 때 가까운 바닷가나 아니면 워터파크 한 군데는 다녀오셨을 텐데요. 그때 뭐 느끼신 거 없으세요? <laughs> 내 수영복이 이렇게 안 예쁘구나. 분명 백화점에서 예뻐서 샀어요. 인터넷 쇼핑몰에서 모델 언니가 너무 예쁘게 보여서 샀는데 내 몸매 탓인가? 그게 아니고요. 일상복하고는 달라요. 수영복은 좀 유니크하고 촌스러워야 돼요. 제가 입고 있는 이 정도는 돼야, 이 정도는 돼야 바닷가에서 저희 남편이 저를 찾아요. 그 정도로 그냥 단순히 화려해서 좋은 게 아니라 아, 아 이렇게 화려한 거 그럼 인터넷으로 사야겠다라고 생각하시죠? 검색해보세요. 기껏 해봐야 정말 검정 워터레깅스에 뭐 빨간색 두 줄, 영어 스펠링 적힌 거 몇 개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이거 두 개, 타이거 서퍼, 래쉬 가드까지 해서 구만 팔천 원으로 드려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.